촛불 민심 저버리고 적폐농정 답습하는 민주당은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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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민을 무시하는 목표가격 십구만 육천 원 즉각 철회하라!
더불어민주당이 우리 농민들 죽음으로 적폐정권 몰아내고 세워진 정권 아닙니까? 밥 한 공기 쌀값 삼백 원, 수확기 쌀 재고미 방출 즉각 중단해야 될 것입니다.
서민 물가를 핑계대면서 밥 한 공기 삼백 원을 요구를 수렴하지 못하는 집권 여당을 보면서 농민의 저항은 물론 국민적 저항을 맞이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밝힙니다.
오 년 전의 목표 가격보다 이만 원 이상 더 작은 십구만 육천 원으로 내놓는 것은 그때그때 달라요. 믿을 수 없는 정치 집단의 전형적인 양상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십이월 일일 날 저 국회를 에워싸고 민심을 확실하게 보입시다.
우리가 이러려고 지난 한겨울에 촛불을 들었나 싶은 상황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농민과 노동자는 하나입니다. 이것이 마지막 경고라는 것을 결코 잊으면 안 될 것입니다.
오 년 전 그들은 이십일만 칠천칠백 원의 쌀 목표 가격을 결정하면서 그 근거로 물가 상승률과 생산비 상승 그리고 농민들의 소득 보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십일만 칠천칠백 원의 목표 가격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주장을 했었습니다. 청와대에만 들어가면, 집권만 하면 이렇게 태도가 바뀌는 겁니까? 자유한국당이 농민들의 요구를 오 년 전 무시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민주, 민주당이 이제 농민들의 요구를 무시하고 있습니다. 자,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 국민적 분노를 제대로 듣고 쌀 목표 가격 바로 잡아야 합니다.
밥 한 공기 삼백 원 보장과 쌀 목표 가격 이십사만 원 쟁취를 위한 투쟁에 결의하며 다음과 같이 외친다. 하나, 농민 무시하고 적폐 농정 답습하는 민주당 규탄한다. 하나, 밥 한 공기 삼백 원 보장으로 농민 생존권 사수하자. 하나, 민주당은 쌀 목표 가격 십구만 육천 원 철회하고 이십사만 원 보장하라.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삼일 기자회견 참가자 일동.